지금 막 제 팔을 거칠게 붙잡네요. 이 편의점 젊은 사장이요. 당장 나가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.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? 손이 느리고 답답해서 못 써먹겠답니다. 저 사람 찡그린 얼굴 좀 보세요. 미간의 주름이 아주 깊게 패였네요. 계산대 앞에 선 제 어깨를 자꾸만 밀쳐요. 매장에 있는 다른 손님들도 다 쳐다보네요. 저는 그냥 묵묵히 서 있어요. 가만히 저 사장 눈을 보고 있습니다. 제 시선을 피하면서 계속 삿대질을 하네요. 자기 말이 안 들리냐면서 언성을 높여요. 참 안쓰럽다는 생각이 드네요. 왜 저렇게 화가 나 있을까? 이제 제 가방으로 손을 뻗었어요. 주섬주섬 노란 서류 봉투 하나를 꺼냅니다. 저 사장, 이게 뭔가 싶어서 눈이 동그래지네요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제가 봉투를 계산대 위에 탁 올려놨어요. 봉투 위에 쓰인 글씨를 본 저 사람 표정 점점 하얗게 질려가고 있어요. 부동산 임대차 계약 해지 통보서. 믿기지 않는지 휴대폰을 꺼내 드네요. 건물주에게 전화해서 따지겠다고 길길이 날뛰어요. 제가 조용히 말했어요. 그 전화 제가 받을 텐데요, 사장님. 순간 가게 앞 모든 소리가 멎는 것 같아요. 저 사장 손에서 스마트폰이 바닥으로 툭 떨어지네요. 입만 뻐끔거리면서 지금 저를 쳐다보고만 있어요. 사람 귀한 줄 모르면 이런 일을 겪는 거죠. 저 젊은 사장, 이제라도 배우면 좋겠네요.